마개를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열어주세요. 딸깍 소리와 함께 1회 분량의 약물이 준비되며 남아있는 복용량이 숫자로 표시됩니다. 제품을 양 끝에 잡고 편안하게 숨을 크게 내쉰 후 제품을 수평으로 들어 입에 대고 빠르고 깊게 흡입합니다. 약물이 흡수될 때까지 4초 동안 참은 뒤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. 흡입이 끝나면 마개를 끝까지 닫아 보관해주세요. 흡입 후 입안에 묻은 약제는 물로 가볍게 헹군 후 뱉어냅니다. 마개를 열면 자동으로 1회 분량의 약물이 장착되니 여러 번 열었다 닫았다 반복하면 안 됩니다. 흡입하기 전까지 뒤집거나 흔들면 약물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. 흡입 시 공기구멍을 손으로 막거나 깊게 물면 공기 흐름에 방해될 수 있습니다. 흡입구로 숨을 내뱉지 마세요. 남아있는 가루약은 먹지 마세요. 보다 자세한 사항은 보건의료 전문가와 상담해주세요.